최초 지급 요구일로부터 오 년이 지날 때까지 찾아가지 않은 환급금은 모두 국고로 귀속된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국세청은 홈택스에서 환급 결정일로부터 최근 오 년간 찾아가지 않은 환급금을 조회해 찾아갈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아울러 적극행정의 일환으로 배달 라이더를 비롯해 학원 강사, 대리운전 기사 등 인적 용역 소득자에 대한 환급금 찾아주기를 시행합니다. 그동안 인적 용역 소득자들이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지 않아 소득세를 환급받지 못하거나 세무 플랫폼에 비싼 수수료를 내고 환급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국세청에서는 비용 부담 없이 쉽고 편리하게 소득세를 환급받을 수 있도록 과거 오 년간의 지급명세서, 연금 보험료 등의 자료를 빅데이터로 통합 분석해 환급금 찾아주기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세청은 지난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 시 인적용역 소득자 사백육십만 명에게 이천이십삼 년 귀속 환급금 일조 삼백오십억 원을 찾아가도록 안내한 데 이어 이번에는 인적용역 소득자 백삼십오만 명을 대상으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귀속분까지 최근 오 년간 찾아가지 않은 환급금 천칠백구십이억 원에 대한 기한 후 환급 신고를 안내했는데요. 안내 대상자는 단순 경비율 적용 대상인 인적용역 소득자로 최근 오 년 동안 인적용역 소득 이외에 다른 소득이 없는 납세자를 대상으로 기한 후 환급 신고 안내문을 발송했으며 이미 기한 후 환급 신고한 자, 인적용역 소득 이외에 타 소득이 있는 자, 사망자, 주민등록 말소자 등은 안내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국세청은 지난 이십육 일과 이십칠 일 이틀간 카카오톡 또는 네이버 모바일 안내문을 발송하고 카카오톡 등의 발송이 실패한 경우에는 문자 메시지로, 문자 발송이 실패한 경우에는 우편으로 안내문을 발송했습니다. 국세청은 전화금융사기, 문자 사기로 오해받는 사례를 방지하기 위해 국민비서 서비스에 가입된 인적용역 소득자 중 환급 미신고자에 대해 구월 중 한 번 더 모바일로 안내하는데요. 안내문을 받지 못한 경우에는 홈택스 또는 모바일 홈택스에서 환급 대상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환급금은 모바일 안내문에서 모바일 신고 바로가기를 터치하면 오 년간의 환급 예상세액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때 환급세액은 자동으로 계산되며 환급받을 연도를 선택하고 계좌번호를 입력한 뒤 일괄 신고 버튼만 한번 누르면 환급 신고를 간단히 마칠 수 있습니다. 만약 추가 공제 등이 있어 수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신고 화면 이동 버튼을 터치해 수정할 수 있습니다. 한편 국세청은 팔월 말까지 환급 신고를 완료한 납세자에 대해 추석 전에 환급금을 지급하며 구월 이후 신고분은 신고 다음 달 말일까지 지급할 예정인데요. 기한 후 환급 신고 관련 문의는 국세상담센터 또는 세무서 소득세과에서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국세청은 국세청 직원이 기한 후 환급 신고와 관련해 입금을 요구하거나 계좌 비밀번호, 카드번호, 인터넷 뱅킹 정보 등을 요구하지 않는 만큼 전자금융범죄가 의심되면 세무서, 경찰청, 금융감독원, 한국인터넷진흥원에 즉시 신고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국세청은 앞으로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민생 경제를 뒷받침하기 위한 적극적이고 선제적인 세정 지원을 펼쳐나갈 방침인데요. 수수료 부담 없이 오 년분 환급금을 한 번에 신청하고 환급받을 수 있는 만큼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